미국 경제의 경상기준 국내 총생산은 2018년 기준 20조 6천억 달러로 전세계 국내 총생산의 24.2%를 차지합니다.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2010년에서 2018년 평균 2.3%입니다. 구매력 기준 1인당 국내 총생산은 62,869달러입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총투자는 21%이고 총저축률은 18.4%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평균 1.8%입니다. 물량 기준 수출 증가율은 평균 4.2%이고 수입 증가율은 평균 4.9%입니다. 인구는 3억 2,700만 명이고 인구 성장률은 평균 0.7%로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몇 안되는 선진국입니다. 경상수지는 평균 4,200억 달러 적자이며 국내 총생산 대비 마이너스 2.4% 수준인데 이를 통해 전세계에 달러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S&P 500 지수는 500개 대형 기업의 주식을 포함하는 지수입니다. 500개의 기업 중 대부분이 미국 기업입니다. S&P 500은 지수 자체를 일컫는 뿐만 아니라 지수에 포함된 해당 500개 기업 자체를 지칭하기도 합니다. S&P 500 지수는 더 넓은 폭의 주가 지수인 S&P 1500과 S&P 글로벌 1200의 한 부분입니다. S&P 500 지수는 국내에서 ELS 등 지수연계 파생상품에서 기초자산으로 많이 사용되는 지수입니다. 공식 지수명은 S&P 500이고 지수 제공자는 스탠다드 앤 푸어스이며 기준 통화는 미국 달러이고 시가총액은 2019년 10월 말 기준 27조 달러입니다. 섹터 구성은 테크 29.5%, 금융 15.4%, 경기 관련 소비 13.1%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스닥 종합주가지수는 나스닥에 상장된 전 분야 모든 기업의 주가지수입니다. 나스닥은 미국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운영되는 시장과는 달리 전미증권협회에 등록된 주식이 컴퓨터 전산망을 이용한 장외거래로 매매되는 시장으로 미국 기업이 아니더라도 상장이 가능합니다. 공식 지수명은 나스닥 종합이고 지수 제공자는 나스닥 증권거래소이며 기준 통화는 미국 달러이고 시가총액은 2019년 10월 말 기준 13조 6천억 달러입니다. 섹터 구성은 테크 49.8%, 소비자 서비스 19.6%, 의료 10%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테크의 비중이 절대적입니다.